오늘 사무엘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은 홀로 블레셋 땅에서 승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아, 블레셋은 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목숨 걸고 우리가 아주 그냥 용기를 내서 싸우자. 저들에게는 여호와의 언약궤가 있지 않느냐. 처음에는 두려워했고 떨었다가요, 나중에는 목숨 걸고 싸우자. 그러니까요, 승리해버렸어요. 아, 우리가 참 여호와의 언약궤를 들고 나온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에서 패배하고 언약궤가 어떻게 되죠? 빼앗기게 돼요. 어, 아마 돌이켜보면 그냥 승리만 했지 언약궤는 굳이 가져올 필요가 없죠. 뭐하러 언약궤를 가져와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전쟁을 하면 이제 언약궤뿐이겠습니까? 어떠한 전리품이라 그러죠. 그들의 금은보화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수거해 온 거죠. 거기에 이제 언약궤가 들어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야, 저들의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시대는 각 나라마다 자기들을 보호해준 어떤 수호신 같은 그런 저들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우리가 가져왔으니 오히려 이것을 축제로 저들의 이제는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블레셋 입장에서는 야, 저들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가지고 왔으니 이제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 편까지는 아니겠지만은 자기들이 얼마나 이제 강하고 담대한지에 대해서 하나의 상징으로, 그리고 또 그것도 그 법궤라는, 그 언약궤라는 것이 하나의 어떤 신을 경배하는 또 그런 또 용품이다 보니까 신전에다 같은 거죠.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자기들 입장에서 어, 타민족의 신이라도 신전에 놨다는 거죠. 예우를 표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 입장에서는 함부로 다루지 마. 우리 신의 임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신전에다가 잘 모셔드려. 전쟁의 승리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신 다곤이, 그렇죠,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를 이겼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의 승리가 그 뒤에 자기들이 블레셋이 믿는 다곤 신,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호와, 신들끼리 싸우는데 누가 이겼어요? 자기들이 이겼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우리가 앞에서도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이 전쟁에 패한 것은 블레셋이 잘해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블레셋의 착각은 뭐죠? 자기들이 잘해서, 자기들이 강해서 뭐예요? 이겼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지금 전쟁이 두 번 있는데 첫 번째 전쟁에서도 그 성경의 그 표현을 보면은 블레셋이 뭐 이스라엘을 쳤다 이런 내용이 없어요. 그 앞에 그 잘 내용을 보면 그냥 블레셋 앞에서 이스라엘이 패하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싸워서 뭐 죽이니라 뭐 이런 게 아니고요. 블레셋 앞에서 이스라엘이 스스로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축구로 말하면 상대가 잘해야 이기잖아요. 근데 상대가 잘해도 이기지만 자기들이 못해가지고 골키퍼가 뭐 실수하거나 자기들이 수비해야 되는데 자살골 넣으면 어떻게 되죠? 권사님? 예? 지죠? 예. 그래. 오늘부터 이제 마스크 안 써도 돼요. <laughs> 습관이 돼가, 이게 이제 마스크를 쓰시면 제가 이렇게 물어보기 대답을 하는지, 아멘을 하는지. <laughs> 상당히. 어, 보세요. 블레셋이 잘해서 이긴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게 한 거예요. 우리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무슨 경기를 보면 쟤네들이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우리가 뭐야? 우리가 못해서 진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패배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신 거죠. 어, 근데 언약궤 들고 나가면 이길 줄 알았는데 또 진 거예요. 음. 블레셋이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뭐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게 만든 거예요. 지게 만든 거예요. 어, 착각입니다. 블레셋은 자기들의 다곤신이 여호와를 뭐 했다고요? 이겼다고 생각한 거예요. 완전 착각이죠. 자기들이 잘해서 이겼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이스라엘이 패배한 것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왜 오늘 블레셋이 이제 완전히 그냥 언약궤 때문에 이제 그냥 난리가 나냐? 하나님이 이스라엘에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블레셋에서 똑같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성경이라는 것이요, 뭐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범해서 하나님이 패하시고, 그럼 이스라엘을 패하고 블레셋이 이겼으니까 블레셋이 잘했냐? 또 그게 아니에요. 블레셋은 블레셋대로 하나님이 또 뭐 해버려요? 또 심판해버려요. 그걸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야, 저 여호와는 힘이 없다. 얼마나 비웃었겠어요. 저 언약궤가 우리한테 있다. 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광에 떠났다.
이스라엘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패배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긴 건 누가 패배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패배하게 하신 거예요. 승리는 자기들이 잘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게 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또 모욕하게, 모욕당하는 거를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스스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그걸 오늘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제목을 보면 뭐라고 돼 있죠? 홀로. 뭐 누가 안 도와줘도 상관없어요. 누가 뭐 없어도 돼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의 메시지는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 혼자서 독자적으로도 얼마든지 뭐예요? 일하시는 분이에요. 홀로 블레셋 땅에서 승리, 홀로 승리했다면 아무도 없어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뭐 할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어요. 없어도 돼요. 전쟁에서 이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서 자기들이 섬기는 다곤 신 옆에다가 갖다 두었습니다. 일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에벤에셀에서 아스돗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그 궤를 다곤 신전으로 가져가서 다곤 신상 곁에 두었습니다. 나름대로는 잘 옆에다가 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을까요? 야, 우리의 신이 저 이스라엘 신들을 뭐예요? 이겼다. 막 승리를 막 자축했을 거예요. 여러분, 이제 어떤 의미냐면은 자기들이 이 법궤를, 하나님의 궤를 옆에다 두는 것은 하나님이 다곤에게 패배해가지고 포로가 됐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기들 나름대로는 야, 우리의 신이 저들을 이겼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이 완전히 이긴 것으로 생각하고 승리에 도취되어 있어요. 야, 우리가 잘했다. 우리가 강하다. 저 말이야, 이스라엘을 지키는 저 하나님, 우리가 이겼다. 그런데 잠시 잠깐이에요. 자기들이 승리했다, 자기들이 이겼다, 이거 잠시 잠깐이에요. 하나님은 독자적으로 이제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홀로 하나님의 이름을 회복시킵니다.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이 스스로 하나님이 살리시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그 누구도 낮출 수가 없는 거예요. 다음 날 어떤 일이 벌어지죠? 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아침 일찍 아스돗 사람들이 일어나 보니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얼굴을 땅에 박고 넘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곤을 일으켜서 다시 제자리에, 보세요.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언약궤가 신전에 들어간 것은 포로로 잡, 잡아온 거예요. 야, 우리가 저 이스라엘 신을 잡아왔다, 포로로. 그런데 이튿날이 됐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호와의 궤 앞에서 다곤 신이 얼굴을 땅에 박고 뭐예요? 넘어져. 여러분, 얼굴을 땅에 박고 넘어진다는 게 뭐죠? 예? 여러분, 우리가 얼굴을 땅에 박고 넘어지는 게 뭐예요? 엎드려 절하는 거예요. 지금 다곤 신이 하나님의 궤 앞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엎드려 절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 우상 단지가 넘어져 쓰러졌는데 그 모양이 꼭 뭐 하는 모양이라고요? 사람이 엎드려서 이렇게 절하는 것 같은 뭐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자기들이 승리해서 언약궤를 데리고 와서 포로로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자기들의 신이 넘어져가지고 뭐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언약궤에 뭐예요? 절하고 있어. 얼마나 창피해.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바로 다시 일으켜가지고 우상을 일으켜가지고 제자리에 세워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궤 앞에 엎어져 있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해요. 마치 다곤 신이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고 있는 그림이 딱 사진 찍어 놓으면은 이거 말이야, 다곤이 하나님 앞에 절하고 있네. 이걸 창피해가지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다곤을 원래 놓였던 대로 이렇게, 야, 빨리빨리 원래대로 세워놔. 그런데 그 다음날 또 봤어요. 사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 다음날 그들이 일어나 보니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얼굴을 땅에 박고 넘어져 있습니다. 다곤의 머리와 두 손은 뜸을 잘려서 문지방에 널려 있었고 단지 몸통. 어, 이번에는 한술 더 나갔어요. 팔다리가 어떻게 돼요? 잘렸어. <laughs> 그리고 우상단지 팔다리가 잘려가지고 몸통이 또 엎어져가지고 뭐예요? 여호와의 궤 앞에 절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아마 보면 기절할 일이죠. 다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있는 듯 모습을 또 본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냥 된 게 아니라 머리와 머리와 두 손이 뭐예요? 잘렸어. <laughs> 누가 갖다 톱으로 자른 것처럼요. 예? 자기들의 우상 그 석상이 그냥 다 잘려가지고 누가 자른 거야? 누가 자르긴 누가 잘라? 하나님이 다 잘라버렸지. 여러분, 우연이 없어요. 우연이 없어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니까 어떻게 돼요? 우상단지 어떻게 돼요? 목이 잘려. 팔다리가 잘려. 그것도 아니 엎어지려면 왜 딴 데로 엎어지지? 왜 하나님의 법궤 앞으로 엎어지죠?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은 다시 다곤을 원래의 높이로 세워놨는데 다시 보니까 두 손이 잘리고 문지방 위에 머리가 잘려가지고 누가 하신 거라고요? 하나님. 왜 하셨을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셨다. 그럼 하나님이 그냥 뭐 시간이 남아서 하나요? 그냥 하나요? 아니요. 이유가 있어요. 왜 이유가 있죠?
얼마나 니들이 섬기는 다곤신 우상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야. 게임도 안 돼. 니, 다른 말로 하면 다곤신이 잘해가지고 승리한 게 아니야. 착각하지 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뭐야? 심판한 거지. 니들이 니들 힘으로 잘해가지고 전쟁에 승리한 게 아닌 거를 하나님 보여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 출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이 있잖아요. 근데 그 열 가지 재앙이 출애굽 그 애굽에서 섬기는 우상들을 하나님이 다 심판해 버리는 거예요. 개구리, 그 개구리 우상으로 섬겨서 하나님이 심판해 버려요. 나일강, 나일강을 우상으로 섬겼어요. 그 피바다로 만들어 버려요. 자식을 우상으로 섬겨. 자식을 보면 다 죽여버려. 태양신 우상으로 섬겨. 태양신 밤으로 만들어 버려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 애굽의 우상들을 뭐 해버리는 거예요? 심판. 그러니까 오늘 어제 우리가 그 어제와 그 전에 있는 모든 말씀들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는 것도 있지만 또 언약궤가 블레셋의 오므로 인해서 하나님이 또 누구를 심판해요? 블레셋 사람들을 또 심판하시는 거예요. 무섭죠. 여러분, 우상이 얼마나 무가치한 것인가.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다. 니들 착각하지 마. 하나님이 놀라운 분이야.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없어. 하나님하고 다곤신 비교도 하지 마. <laughs> 니들이 잘난 게 아니야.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어떤 승리를 거두는 걸 내가 잘했다고 착각할 수 있어. 내가 잘한 게 아니야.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뭐라고 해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잘해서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율법주의의 문제가 뭘까요? 율법주의는 내가 잘해서, 내가 노력해서, 내가 수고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뭐야? 됐다는 거예요. 어, 저 어제도 운동하면서 어떤 설교를 들었는데 목사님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기도라는 거 잘 생각해 보세요. 기도. 우리가 새벽에 기도하러 오셨죠? 응답이 왔어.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꼭 기도해서 응답된 겁니까? 네? 아, 내가 기도하니까 응답됐다. 이런 말 해요, 안 해요, 우리? 네? 대답을 좀 해보세요. <laughs> 잘 보세요. 아, 내가 기도하니까 하나님 응답했다고. 그러면 내가 기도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내가 주문하고 내가 시키고 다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하나님 일하신 겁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기도해서 응답했다는 그 말이 그렇게 썩 좋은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때로는요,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응답 주시는 경우 있어요, 없어요? 얼마든지 있어요. 또요, 아무리 기도해도 여러분 응답 안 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우리 기도 왜 하죠?
우리는 내가 기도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막, 막 해가지고 뭐가 됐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누구 영광을 돌려요? 응? 누구 영광을 돌려요? 자기에게. 야, 내가 말이야 이렇게 기도했어. 내가 금식해가지고. 여러분이 만약에 금식해서 문제가 해결됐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야? 내가 기도 잘한 거예요? 내가 기도 잘했다고 생각. 그게 착각이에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금식을 했든, 내가 뭐 철야 기도를 했든, 내가 뭐 열 시간을 기도했든, 내가 했다고 생각하면 그게 교만이고 그게 율법주의가 되는 거예요. 내가 기도 안 해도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의 일을 행해야 안 행해요? 행해요. 내가 뭐 기도 좀 했다고 그거 자랑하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얼마든지 하나님 독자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도 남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왜 기도하죠? 우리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진정한 기도는 뭐죠? 주기도문이잖아요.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누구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내가 기도해서 뭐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뭐 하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거예요. 블레셋은 자기들이 잘해가지고 전쟁에 승리했다고 지금 착각했어요. 아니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게 한 거지 니들이 잘한 게 아닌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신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신이라는 걸. 하나님은 홀로 싸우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없어도 돼. 하나님이 혼자 역사하시면 난리나. 다곤 신상을 파하신 하나님은 이제 더 나아가서 아스돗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다곤의 잘린 손 대조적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다곤의 신은 손이 잘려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육 절을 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들을 호되게 치셔서 종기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 사람들을 뭐요? 죽이셨어요. 우와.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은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의 손이 재앙으로 다 죽여버려요. 칠 절, 팔 절 쭉 봅시다. 시작. 아스돗 사람들은 이런 일들을 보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궤가 여기 우리와 함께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뭐예? 다치고 있잖아요. 종기가 나고 사람이 죽고. 팔 절. 그리하여 그들은 사람을 보내 모든 블레셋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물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궤를 가드로 옮깁시다. 그리하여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궤를 뭐예? 이렇게 옮겼습니다. 구 절 시작. 그러나 그들이 궤를 옮기고 난 후에 여호와의 손이 또 뭐예요? 그 성을 쳐서 그 사람들이 또 고통을, 젊은이 늙은이 할 것 없이 그 사람들이 모두 뭐가 나버려? 종기가.
가드로 가니까 그 가드 그, 그 동네 사람들이 또 어떻게 돼요? 종기가 나고, 응? 또 어려움을 겪게 돼요. 야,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요 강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독한 종기 재앙을 내렸어요. 아스돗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다 치고 있다. 지금 전쟁을 한 게 아니에요. 전쟁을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재앙을 갖다 퍼부어버리는 거예요. 강한 손으로 이방인들이, 지금 여러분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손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안 믿는 자들이 야, 하나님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 자기들의 신은 다 팔, 팔다리가 잘렸고 하나님의 궤가 옮겨지는 곳마다 하나님이 막 재앙을 내려버려요. 이거 재앙 왜 내리는 거죠? 하나님의, 하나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 하나님이 다 공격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기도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독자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내 삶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소서. 하나님의 궤가 아스돗에서 가드로 갔는데 이제 가드에서 또 어디로 가요? 에그론으로 가요. 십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그들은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으로 들어서서 이제 어떻게 돼요? 에그론 사람들이 부르짖으면서 저 사람들이 우리와 우리 백성들을 죽이려고 하나님의 궤를, 이제 에그론 사람들은 야, 저 하나님의 궤가 온다니까 그거 받으면 돼, 안 돼요? 안 돼. 받으면 다 죽어. <laughs> 왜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 왜 갖고 오냐? 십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그들은 블레셋 지도자들을 모두 불러놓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궤를 보내서 원래 있던 곳으로 뭐야? 되돌려 놓읍시다. 왜? 자기들이 갖고 있다고 어떻게 돼요? 다 죽어. 종기가 나. 야, 돌려놔, 돌려놔. 이거 괜히 이거, 응? 괜히 언약궤는 왜 가져와가지고 말이야 이게. 응? 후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 궤가 우리와 우리 백성들을 다 죽일 것이다. 야, 이거 갖고 있는 한, 만약에 하나님의 궤가 전국을 돌아다니면 전국 백성 다, 다 종기 걸리고 죽게 되는 거예요. 궤가 가는 곳마다 죽음의 고통이 그 성 전체를 어떻게 해요? 덮어버렸어. 하나님께서 치시는 손길이 하도 호돼서. 십이 절 같이 봅시다. 시작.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종기에 시달렸고 그 성의 부르짖음은 하늘까지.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어제까지만 해도, 이틀 전까지만 해도 야, 우리가 전쟁에 승리했다, 우리가 잘해서 이겼다, 다곤신이 위대하시다, 여호와의, 여호와 신은 저거는 우리가 포로로 잡아왔다, 하나님을 포로로 잡아왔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그 교만함을 다 꺾어버리고 다 무너뜨려버리고 하나님의 손이 이들을 다 그냥 종기가 나고 죽이고 그냥 우상들은 다, 다 목, 팔다리가 다 잘려버리고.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무엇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역사가 블레셋 땅에 벌어진 거예요. 블레셋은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드는 거야. 우리가 잘해서 승리한 게 아니었구나. 저들이 망한 거구나. 다곤신, 자기들을 지켜주는 다곤신, 지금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 효력이 없어요. 이거 완전 바알신이에요. 아무 자기들의 신이 무능함을 깨닫는 거예요. 다곤신에게 도움을 청하지도 않아. 왜? 팔다리가 잘렸는데 뭔 거기다가 도움을 구하겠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뭐죠? 블레셋이요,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가지고요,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자기들이 무슨 생각에, 야, 이거 돌려놔, 돌려놔. 돌려놓는다고, 어? 돌려놓는 건 또 중요한 건 있지만, 하나님 원하시는 건 뭐죠? 이 블레셋 백성들도 누구를 경배해야 돼요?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하고 회개해야 돼요. 자기들이 잘나서 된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아야죠. 하나님을 고백해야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해야죠. 인정할 수밖에 없죠. 두려움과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을 이용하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침묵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멸시했던 블레셋들은 하나님의 손의 능력을 보고 완전히 호되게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재앙 주는 거를 즐거워하는 분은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 일부러 뭐 그런 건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자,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 하나님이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 하나님 스스로 승리하신다 이 말입니다. 홀로 블레셋 땅에서 아무도 없이 얼마든지 홀로 승리하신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오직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잘해서 된 게 아니에요. 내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함 존재임을 깨닫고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블레셋이 자기들이 강해서, 자기들이 힘 있어서, 자기들이 능력이 있어서 승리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이들이 얼마나 무능한지, 이들이 얼마나 악한지, 이들이 얼마나 교만한지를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내가 낮아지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소서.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기도해서가 아니라, 내가 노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고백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의 뜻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함으로 겸손히 주의 은혜를 구하게 하소서. 겸손히 주님 앞에 낮아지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